<clears throat> 자, 일 장부터 우리가 육 장까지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한 백성들이 성전 재건의 역사를 다루는 내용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 장과 이 장에서는요, 이스라엘이 신앙적인 구심점을 가지고 성전 재건을 고레스 왕에 의해서 이루어졌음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삼 장에서 하나님의 성전이 어떻게 방해되었으며 또 방해되었던 성전이 어떻게 다시 재건되었는지를 삼 장부터 육 장에 걸쳐서 오늘 육 장에서 마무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육 장까지의 성전 재건 공사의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명령에 있어요. 이 다리오 왕의 명령이 어떻게 이루어졌으며 그리고 어떻게 성공적으로 완공되었고 또 성전 봉헌식까지 그리고 유월절 준수까지의 내용이 육 장에 담겨져 있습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 나라의 표본을 삼고자 기록한 내용이 에스라 육 장입니다. 핵심적으로 들여다보아야 될 내용으로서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성전 중심으로 신앙 공동체가 힘차게 지금 출발하려고 합니다. 그것을 알리는 공표가 바로 오늘 다리오 왕의 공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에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기 위해서 과연 누가 과연 이 명령을 했는지 그 이름을 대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 고레스 왕 때에 말했던 이 내용들을 찾아보려고 노력했습니다. 어, 다리오 왕이 백이십칠 개 도시로 그 이루어진 이 대제국 페르시아의 모든 지역을 샅샅이 뒤져서 지금 이 조서를 찾아냈습니다. 근데 사실은요, 좀 의아했어요. 왜 그러냐면요, 저 서쪽 변방에 위치한 이 팔레스타인에 발생한 작은 이 지역의 이 종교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정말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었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 절에 보면요, 문서 창고 곧 바벨론의 보물을 쌓아둔 보물 정각에서 조사하게 하여. 이게 뭐냐면 다리오 왕이요, 그때 고레스 왕 때의 조서로서 남겨진 이 문서를 찾기 위해서 첫 번째 장소로서 이곳을 택한 거예요. 근데 이곳에 없으니까는요, 이 절에 보면은 메대도 악메다 궁, 메대도 악메다 궁에 드디어 이 문서를 찾아낸 거예요. 자, 여기가 어디냐면요, 어, 고레스 왕이 정복할 때에 이때 바사 제국에 부속된 곳이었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이란의 하마단 이 위치에 있습니다. 다리오 왕은요, 이렇게까지 포기하지 않고 계속 이 조서를 찾으려고 했었던 거예요. 바로 이 역사의 배후에는요, 하나님이 계셨던 거예요. 왜냐? 이 조서에는요, 고레스 왕 때에 남유다의 포로민들이 다시 이곳에 와서 정착하는 데 있어서 예루살렘 성전을 이런 이런 식으로 재건하게 만들어라 라고 칙령을 적어놨단 말이에요. 그러니 이것을 다리오 왕도 확인하고 싶은 거예요. 어, 정말 그랬었나? 그래서 그것을 확인한 결과 그 내용 그대로 맞는 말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전 재건에 거침없이 방해 세력 없이 성전을 재건할 수 있었다라는 그 역사적 사실. 하나님은요, 믿지 않는 자들에게도요, 믿을 수 있는 근거와 객관적 사실을 가지고도 하나님의 일을 하심을 보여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발견된 두루마리라고 합니다. 발견된 두루마리. 이 발견된 두루마리에 적힌 내용이 삼 절부터 오 절까지 그대로 지금 읽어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때 당시 바사 제국의 고레스 왕이 이 두루마리에다가 쓴 칙령을 지금 다리오 왕이 읽고 있는 내용이에요. 어떤 내용이 적혀 있었냐면요. 첫 번째가 성전 건축하라. 고레스 왕 원년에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대하여 이르노니 이 성전 곧 제사를 드리는 처소를 건축하되 지대를 견고히 쌓고 그 성전의 높이는 육십 규빗이요 너비도 육십 규빗으로 하고 라고 삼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두 번째는요, 사 절에 건축 경비는 왕실에서 내라. 큰 돌 세 켜에 새 나무 한 켜를 놓으라. 그 경비는 다 왕실에서 내리라. 세 번째도요, 성전 기물들을 돌려놓으라고 기록해 있습니다. 오 절에 보면요, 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바벨론으로 옮겼던 하나님의 성전에 있었던 금, 은 그릇을 돌려보내 예루살렘 성전에 가져다가 하나님의 성전 안 각기 제자리에, 제자리에 둘지니라 하였더라. 이렇게 그 두루마기에 적혀져 있는 내용을 보면서 이 조서를 확인한 후 다리오 왕이 다시 명령을 내리기 시작합니다. 그게 육 절부터 십 절까지 내용이에요. 육 절에 그곳을 멀리하여, 다시 말해서 예루살렘 성전을 지금 재건하고 있는데 너희들은 어느 누구도 거기를 멀리해라. 접근 금지 명령을 내린 거예요. 아무도 거기 방해하지 마. 그들이 알아서 하나님의 뜻대로 성전을 건축하게 내버려둬라는 명령이에요.
그래서 칠 절에도요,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막지 말고 유다 총독과 장로들이 하나님의 이 성전을 제자리에 건축하게 하라. 그러니까 그들이 정한, 하나님께서 정하신 대로 그들이 정하, 정하게 만들지 너희들이 그 어떠한 것도 그 공사를 막지 말라고 다리오 왕이 재차 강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또 팔 절에 보면요, 세금 중에서 그 경비를 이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주어 그들로 멈추지 않게 하라. 참 놀랍죠? 놀랍죠? 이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이 문서를 찾은 것도 그렇고요. 다시 이 문서를 읽고 이방 왕이 그 조그만한 그 종교 문제에 휩쓸렸던 유다 백성들을 향해서 이렇게까지 지원 정책을 펼치고 있다는 이 사실, 이거는요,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우리가 이걸 읽으면서도요, 정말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이 손길은 너무나도 하늘과 땅을 다스리시는 만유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너무나도 놀랍습니다. 구 절에도 볼까요? 또 그들이 필요로 하는 것 곧 하늘의 하나님께 드릴 번제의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과 또 밀과 소금과 포도주와 기름을 예루살렘 제사장의 요구대로 어김없이 날마다 주어. 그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지금 포로로 돌아와가지고 저들이 있을 게 뭐가 있냐. 너희들이 어김없이 날마다 그것들을 공급해줘서 저들이 마음껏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게끔 지원해줘라, 이런 뜻이에요. 십 절, 그들이 하늘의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을 드려 왕과 왕자들의 생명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라. 그러니까 저들이 정말 저들이 끊임없이 받았던 이 공급과 이 풍족한 것을 위해서 지금 이 나라에서 벌어지고 있는 것까지도 저들의 하나님께 간절히 중보 기도하게 하라라는 내용으로 오늘 이 전반적인 내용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다리오 왕의 이 명령에 가장 핵심적인 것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제가 이 내용을 보면서 참 하나님 앞에 간절히 묵상하면서 기도했습니다. 도대체 이 왕에게는 뭐가 씌었길래 도대체 이러한 말이 나올 수 있었을까?
어떤 내용이냐면요, 한번 볼까요? 십일 절입니다. 내가 또 명령을 내리노니, 아주 이 명령의 수위가 극으로 달하고 있습니다. 누구를 막론하고 이 명령을 변조하면, 뭐 쉽게 막 풀이하면은 어긴다는 얘기겠죠. 그의 집에서 들보를 빼내고 그를 그 위에 매달게 하고 그 집은 이로 말미암아 거름더미가 되게 하라. 너희들이 지금 저들이 성전 건축하는 거를 내가 분명히 막지 말라고 했다. 그리고 나라에서 세금으로 저들에게 지원하라고 했다. 그리고 저들이 날마다 드려야 될 모든 예물들을 어김없이 공급하라고 했다. 그런데 어느 누구 한 명이라도 어긴다면, 이거를 변조하면, 쇠납니다. 변조하면 내가 그 들보, 그 집에 기둥을 뽑아서 그 위에 매달아서 꿰뚫어 버린다. 다시 말해서 고대 페르시아 제국에서 반역자들에게 처단하기 위해서 나무 위에 죄수들을 올려놓고 그 복부를 관통하게 하여 땅에 박은 뒤 허공에 매달아 죽게 만드는 형벌이었어요. 이게 아람어로 꿰뚫다라는 용어를 썼다라는 거예요. 이 무시무시한 형벌을 내리겠다라는 거예요. 어떠한 자들에게? 쉐나, 변조한 자들에게, 뭐 어긴 자들이겠죠. 그런데 이 어기다라는 단어보다 이 쉐나의 원뜻은요, 외적인 모습으로 바뀐다라는 뜻이 있어요. 또 내면의 성실성이나 진실성이 바뀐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다리오 왕의 진심이 담겨져 있는 이것이 너희들이 어긴다면, 이것이 바뀌게 된다면은 결국 너희들은 어떠한 형벌도 면하지 못할 거야 라는 거예요. 그런데 잘 한번 생각해 볼게요. 왜 이 쉐나라는 단어를 썼을까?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여기에 큰 충격이 있습니다. 왜요? 말라기서 삼 장 육 절에 보면은요, 하나님은요, 자신의 하신 말씀을 어기지도 않으시고 바꾸지 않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나타낼 때 이 쉐나라를 써, 쉐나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땠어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성전 같은 풍요로운 은혜를 주셨지만은 그들은 어떻게 해요? 변조했잖아요. 그들은 바뀌었잖아요. 내면의 성실성이나 진실이 바뀌었잖아요. 어떻게? 악함으로 변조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 다리오 왕 입에서 이 단어가 나왔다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간접적으로 주는 영향일 수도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변조한 그들. 그런데 십이 절에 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지금은 다리오 왕이 내린 형벌이었지만은 이 명령 또한 어기면 이제는 하나님께서도 이렇게 이러한 형벌을 내리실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 십이 절을 한번 살펴볼까요? 여기에 이 쉐나가 또 나옵니다. 십이 절, 만일 왕들이나 백성이 이 명령을 변조하고 손을 들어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을 헐진대 그곳에 이름을 두신 하나님이 그들을 멸하시기를 원하노라. 지금 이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 데 있어서 뭐 다른 왕들이나 주변 국가나 아니면 심지어 남유다에 있는 백성들조차도 이 명령에서 변조하면은, 어긴다면은 하나님께서 손을 들어 예루살렘의 성전에 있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이름을 두시려고 세우시는 이 성전에 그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그들을 또다시 멸하시고자 하겠다라는 약속이 여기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을 막는 자는 어느 누구를 막론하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형벌을 내리실 거라는 것을 이 다리오 왕은 어떻게 알았을까? 어떻게 알았을까? 하나님께서요, 왜 이렇게까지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복원시키시려고 했을까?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하나님은요, 당신의 그 거룩하신 이름을 두실 곳이 필요했습니다. 하나님은 이 땅의 교회가 왜 필요할까요? 하나님은 왜 우리 교회를 필요로 하실까요? 하나님은 왜 우리 교회를 이렇게 세워주셨을까요? 당신의 그 거룩한 이름을 두실 곳을 택하시기 위해서. 신명기 십이 장 이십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 바로 하나님의 성전을 두고 말한 것입니다. 오늘날 하나님께서는요, 자신의 이름, 당신의 그 이름을 두실 그 곳, 택하실 곳을 찾고 계십니다. 그게 우리의 성전입니다. 우리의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 하나님의 그 거룩하신 이름이 우리 가운데에 임하실 곳을 택하시기 위해서 오늘 우리를 세워주고 계시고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고 우리를 붙드시고 계신답니다. 저 이방 국가에게 빼앗긴 나라, 그들을 다시 한번 돌이켜 놓으시고 그곳에 무너진 성벽을 다시 쌓으시고 무너진 성전의 문을 다시 세우시며 그곳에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제사를 드리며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게끔 만드시기 위해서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금 회복시키는 그 모든 과정들을 다리오 왕의 입술을 통해서 지금 보여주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에스라서 육 장은요, 무너진 우리의 가슴과 무너진 우리의 삶과 무너진 우리의 영혼 가운데 다시금 하나님께서 구축하시며 다시금 세우시고자 하는 그 목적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당신의 이름을 두시기 위하여. 하나님은요, 당신의 그 이름을 우리 거룩한 몸에 두시고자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세상의 이름, 그 잘난 이름, 그것을 두니 하나님은 무너뜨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무너져야, 우리가 꺾어져야, 우리가 저 땅끝까지 밑으로 내려가봐야 그때서야 주님 오시옵소서, 당신이 이름이 둘 것은 여기뿐입니다 라고 우리가 항복하며 가지 않습니까? 저는 이 항복이 너무나도 무섭고 두렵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러기 전에, 그러하기 전에 주님, 나 여기 바로 서 있습니다. 주님, 저 똑바로 서겠습니다. 주님, 여기 오시옵소서. 주님, 여기 오시옵소서. 내가 다른 애, 다른 이름을 두지 않겠습니다. 여기 임하시옵소서. 그 간절함 때문에 변조하지 마라. 마음 바꾸지 말아라. 쉐나, 쉐나. 오늘 우리 이렇게 좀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요, 당신의 그 이름을 두시기 위하여 지금 예루살렘을 지으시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은요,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 우상의 단을 세우고 우상을 섬기는 죄악에 빠져 있었습니다. 우상에 빠져 헤어나지 못하는 자신이 택한 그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멸망시킬 수밖에 없었고 성전도 파괴해버리셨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래도 그들을 다시 한번 일으키시기 위해서 하물며 이방의 왕이었던 다리오의 입술을 통하여 과거의 이스라엘의 부끄러운 죄를 지적하는 메시지 쉐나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전의 본질은, 성전의 존재의 가치는 하나님의 그 이름이, 하나님의 그 이름을 두시기 위한 목적이라는 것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메시지, 이곳에 이 하나님의 교회에 하나님의 이름을 두시기 위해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주셨습니다. 교회는 사람의 이름이 아닌 하나님의 이름이 거하시는 곳이 되어야 합니다. 신명기 십이 장 이십일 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 택하신 곳, 바로 하나님은 한마음교회에 그 거룩한 이름을 두시기 위해 세워주셨습니다. 우리 가정의 자녀들의 성전된 몸에 주의 이름이 쉐나 변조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